대 뭐 어쩌고 대협곡이었나? 대협곡까지 들어갔던 것 같은데.
Hey, partner, let's go on an expedition out in the Great Ravine.
어, 맞네. 아, 역시 기억력 죽지 않았구나.
I'll tag along.
일단 어, 미션 들어가기 전에 바로 식사부터 할까요? 식사를 하고 뭐 조사 성과 보고가 있다네. 이거 먼저 얘기하고 가는 게 어디였지? 어, 이 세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는 아니네. 어, 이것도 아니고. 조사 성과는 어디다 가는 거지? 오케이. 아, 그냥, 그냥 식사하러 가죠. 로그인 보스, 보너스 일단 먼저 받아주고 식사를 하고 대협곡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능하면 방송을 안 키더라도 로그인 보너스는 계속 계속 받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돈으로 체력, 스태미나, 일단 고기 정식을 먼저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공격력을 높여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 넘길 수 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넘기는지 모르겠네요, 키를. 오케이. 야용염, 야옹연마술 뭔지 모르겠고. 늑대를 타고 내려가서 게시판 보고 이동하면 되는 건가? 어, 어, 게시판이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하나 있는데, 아, 아니네. 그냥 가는 거네요. 게시판이 아니구나. 대협곡에 그냥, 그냥 탐색을 해야 되는 거네요. 알았죠. 어, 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대협곡을 탐험해보자.
Let's go. 여기까지 왔네요. 대역격의 균열 빠져나가기.
Great! We made it!
어.
Let's start by finding a way forward.
먼저 나아갈 수 있는 곳을 찾아보지 않을래요?
I think we can get through if we head this way.
어허. 그냥 가면 되는 건가?
Uh...
일단 어, 수도를 사용 못하나? 수도를 안 되네요? 뭐지? 여긴 안 싸워서 그런 건가?
Zorah Magdaros went straight through. We didn't even slow it down.
아, 디영님 어서오세요.
I'm guessing there's something pretty important on the other side.
반갑습니다. 어, 잠시만요. 이거 왜 채팅이 안 보이지?
Look at this massive fissure it made. This, this is the power of an Elder Dragon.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No way!
세상 무서워지네. 뭐 어떻게, 어, 여기 가는 길이 있나? 어떻게, 어떻게 내려가? 어, 잠시만요. 이거 왜 채팅창이 안 보일까요, 저는? 이게 화면에만 뜨고 채팅창이 왜 안 보이지? 어허. 제가 채팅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 어, 뭐지? 이상하네. 왜 채팅창이 안 보일까요? 어. 지금 채팅을 치면, 아, 잘, 어, 네네네네, 보이네요, 보이네요, 보이네요. 오케이. 이거 어, 어떻게 내려가지? 오른쪽 밑에요? 아, 이쪽으로 내려가는 건가? 어. 설마, 아닌데? 여기 올, 제가 왔던 길인데요? <laughs> 이쪽으로 가서 여긴가 보다. 이, 이 위쪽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오케이.
<sighs> We gotta be careful not to fall here.
오케이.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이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Think we're getting close?
아, 제가 길, 길치는 아닌데 왜 이렇게 길을 못 찾을까요?
<sighs> Oh. Wow.
아, 뭔가 좀 기분 나쁜 곳인데? 육산호의 대지? 막 버섯 포자 막 이런 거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laughs> Race you down there. <laughs>
배우님 플스예요? 네, 플스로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트워크도 따로 돈을 안 내서, 결제를 따로 안 해서 혼자 솔플만 해야 되는 실정입니다 지금.
Come on, this way!
근데 아이스본이 이제 최근이면 최근인데 아이스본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것까지 일단 한번 볼게요. 솔로로 일단 진행을 해보고 더 재밌으면 이제 온라인 결제까지 하겠죠? 플스 세일하던데 플스용 몬스터헌터가 세일하고 있는 건가요? 아, 나 잘못 샀는데 그럼? 조금 이따 살걸. 저는 세일 안 할 때 샀던 것 같거든요. 어, 이분은 누구시지? 어, 되게 헤어스타일이 독특하시네. 아, 플스 자체가 엄청, 아하. 아, 플스가 떨어졌다고요? 가격이? 아마 그럴 것 같아요. 플스 파이브가 나온다고 소문이 도는 게 예전부터 있었죠. 제가 근데 그때 때마침 딱 잘 사가지고. 근데 저는 나름 만족해요. 지금 뭐 사, 쓰고 있는 게. 저도 좀 싸게 주고 산 편이라서. 연구단지가, 어, 이분 또 누구야?
You awake? I don't know where we are.
여기는 대체, 당신은 대체 삼 기 단장.
Hmm.
안녕하세요. 떨어진 건 기억나?
자, 우리는 삼 기단이야. 여긴 영국이지. 학자들.
Hmm.
우리는 오 기단이야. 플스 패드 선물해 드릴까요?
Hmm.
플스 패드요? 근데 아마 주셔도 같이 할 사람이 없어서 조금 <laughs> 그렇긴 한데.
Hmm.
<laughs> 아, 새 거가 있으세요? 주시면 저야 감사하죠.
Doing a careful expedition into the Coral Highlands sounds like a good idea to me.
<laughs> 주신다면. 북산호의 대지를 꼼꼼히 탐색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일단 나가서, 어, 여기 물음표, 아, 느낌표가 하나 있는데, 느낌표를 하나 가보죠. 이 사람이 연구원?
Hey there.
방어의 호석을 줬는데요.
Hmm.
아, 얼룩덜룩하고 무늬. 아, 그 패드, 그 막 마트에서 팔던데? 근데 그거 있으면 피씨에 연결해서 뭐 유에스비라든지 아니면 동글로 이제 블루투스 연, 연결 뭐 이렇게 하면 아마, 어, 뭐야, 맵이 이렇게 밝아져, 되게 넓어졌는데요? 그럼 피씨에서도 패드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패드가 하나 남으시는 건가요? <laughs> 그래서 막 스팀님이나 이런 분들은 지티에이 하려고 일부러 패드만 따로 사는 것도 있고, 아, 손기름 때문에 얼룩덜룩하고. <laughs> 저도 제 패드도 아마, 제 패드는 까만색 그 기본인데 많이 얼룩덜룩해졌네요. <laughs> 이게 하도 떨구기도 많이 떨궈가지고 그래도 상처는 아예 없는 것 같긴 한데, 근데 피씨판으로 살 걸 그랬는지 좀 피씨판으로 샀으면 뭔가 좀 더 화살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잘 쓸 수 있을 텐데.
Oh, yeah.
식사기가 있네.
Nothing can stop us.
어허.
Hmm.
컴퓨터는 엑스박스로 콘솔이 콘솔이 즐게 많아요. 이게 무슨 뜻이지? <laughs> 일단 여기 박스가 하나 있을 텐데 박스부터. 오케이, 여기. 어, 아무것도 없어. 와, 지급품 아무것도 안 줘?
Hey, partner.
아, 엑스박스 그 패드로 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로는 못 가고 이제 천천히 한번 둘러보면 될 것 같아요. 새로운 곳으로 왔는데, 어, O를 누르면 이제 내려가거든요. 어, 점프가 되네. 어, 오케이. 우와, 발자국.
Ooh.
이걸 추적해보자고? 좀 무서운데? 음, 이게 점점점 채워지면 누군지 나오거든요? 벌꿀. 어, 쟤인 것 같은데? 아닌가? 얘네. 오! 야! 씨, 공격한다. 어디서 공격하려고. 죽었어? 도망가? 샤무오스. 아, 일단 숫돌부터 갈아줍시다. 오케이. 어, 또 공격해? 아, 근데 저 웬만하면 나중에 좀, 좀 더 하다가 무기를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뭐야, 안 죽었네? 안자나프 막 이런 애들 지난번에 보스몹 잡았을 때랑 너무 차이, 차이가 나는데? 발광이 이런 거 먹어주고.
Bright moss can be used as slinger ammo. Launch it at walls to eliminate dark areas, like the inside of a cave, for example.
뼈무덤. 오케이. 뼈무덤 하나 더 하면 환경조사까지 다 됐죠? 오케이. 둘러보자 또. 치치아크를 발견해야 되는데 일단 지도를 한번 볼까요? 아, 여기도 안 밝혀졌어. 약초.
발광이끼. 여기로 올라갈 수 있고. 얘는 또 뭐야? 아, 아까 그 싸웠던 애들 아닌가? 어, 또 내려와요. 어, 얘는 또 뭐야? 오, 와, 눈뽕. 어, 도망간다. 얘가 지체아크구나.
Whoa.
어떻게? 발견만 하고,
Hey, partner.
발견만 하고 그냥 놔두나 본데요? 나중에 잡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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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먹을 거, 먹을 거 있다. 뇌강충. 어이씨, 또 뭐야? 아, 깜짝이야, 니네. 진짜. 걔는 뭐해? 한번 쏴볼까요? 발광기. 야, 한번 덤벼봐. 마, 잘하나? 싸움 잘하나? 아, 얘는 잡는 거 아닌가, 그냥? 그냥 어차피 아이템을 주니까 그냥 잡읍시다. 샤모오스의 가죽. 어, 근데 잠깐만. 이게 여러 개네? 여러 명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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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죽어, 니네. 여기 있는 애들 다 쓸고 가라, 쓸고 가자. 이게 레벨업이 없어가지고 좀 살짝 아쉽긴 해요. 어, 아, 예, 잠깐만. 레벨업이 있으면 진짜 노가다라도 해서 좀 더 데미지를 강화하거나 막 이럴 텐데, 지금 숫돌도 미리 갈아주고.
지금 제가 오거든요. 좀 더 길게 멀리 가보죠. 관통 열매 여기도 있고요. 여긴 뭐 하는 데지? 여기 내려갈 수 있는데 내려가진 않을게요. 무서우니까. 육 번 뭐 이런 데까지 가야 되나? 여기 못 가네? 어디로 가야 돼 그럼?
Wow, what an incredible ecosystem.
아씨, 구석구석 가보재.
Have you ever seen anything like this?
무서워 죽겠는데.
Has anyone? Come on, let's go exploring.
이렇게 뭐 올라와서 여기는 또 뭐야? 와이어 이동이 훨씬 더 빠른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올라갈 때.
Hey, partner.
오, 쟤 뭐야 또.
That's the monster we ran into earlier. Must be the big boss around these parts.
비룡이 좀 더 강력한 애인가? 일단 캠프 설치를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Look!
음, 음, 알았어. 갈 테니까 기다려. 여기
I think we could build the camp here. Let's ask the head honchos. Sounds like the research base has a new guest. Want to go back and check in?
연구기지에 누가 와 있대요.
And maybe grab something to eat?
그래? 지금 가면 돼. 아, 씨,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주송, 주, 아, 어? 여기에 어, 표시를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하는 건가? 오케이. 표시를 해서 같이 가죠. 탁화 열매. 어, 여기 밑에 바로 있는데? 일로 가도 되는 건가? 되겠죠?
얘네는 또 뭐, 아, 아까 잡았던 애들인가 보다. 빨리 가자. 연구기지로 귀환을 하면 이제 다음 미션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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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되게, 되게 귀찮게 해놨다. 오케이. 탐색에서 귀환하기. 여기서 뭐 얻는 거는 없네. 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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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